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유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이제 뭐 업어 후리기 뭐 했었는데 업어 밭다리 이렇게 했었는데요. 자, 오늘은 허리 후리기를 할 겁니다. 허리 후리기는 허리 기술의 좀 대표적인 기술이기도 하고요. 뭐 선수들이나 그리고 생활체육인들이나 초보자분들도 많이 사용하는 기술들인데 조금은 편하게 생각하시면서 기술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유는 왜 그러냐면 초보자분들이 두 발로 중심을 잡다가 한 발로 이제 중심을 잡게 되면서 조금은 부담을 가질 수도 있는데 지금 그 하시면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포인트 쪽으로 잡아서 설명을 드리면서 해볼 텐데요. 부담을 갖지 않고 기술을 자신감 갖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오늘은 허리 후리기를 할 때 그 상대방의 무게중심이 나한테 왔을 때 무게중심을 잡는 방법과 상대방의 무게중심을 컨트롤하는 방법에 중점을 둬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넷. 틀어잡고 하는 거, 그리고 가슴 잡고 하는 방법을 해서 두 가지 정도로 해서 해볼 건데 똑같은 내용이지만 잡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를 따로따로 설명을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주보시고 차렷, 넷. 자, 우선 허리 후리기를 틀어잡고 하는 기준점으로 설명을 드리면 소매를 잡아주시고 상대 뒤 목깃, 목깃을 잡아주실 때 너무 많이 틀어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상대방 목이 있으면 가슴깃에 올라가는 깃과 목깃이 시작되는 부분에 도복이 이렇게 접힐 겁니다. 거기서 내 손이 딱 들어가시면 됩니다. 접히는 부분에 내 손끝이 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잡아줬을 때 똑같이. 그리고 이 상태에서 스텝을 허리 후리기 같은 경우는 많이 들어간다기보다는 내 상대방을 나한테 많이 끌어붙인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상대 다리 넓혀주신 상태에서 오른발 하나 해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오른손과 왼손의 방향이 돼서 이쪽으로 틀어서 보여드리면 했을 때 하나 찍어주시고 왼손은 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른손은 여기서 중요한 게 내 몸 어깨 선상에 팔꿈치가 뒤로 밀리지 않게끔 상대를 끌고 끌어 붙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초보자분들이 어깨 선상에서 팔꿈치가 뒤로 밀리게 되면 어깨 부분 근육이 약하기 때문에 부상이 올 수도 있고 상대방의 그 무게중심을 컨트롤하는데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을 편하게 하시려면 최대한 내 팔꿈치가 상대방한테 걸쳐 있고 내 몸이 들어간다기보다는 상대를 팔꿈치 떼서 그대로 당겨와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손목을 이런 식으로 틀어주셔서 상대를 이렇게 상대가 약간 틀어지게끔, 상대가 회전이 돼서 끌려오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시 반대쪽으로 돌려드리면 내 팔의 <clears throat> 전완근 부분이 상대방 가슴 상부에 딱 받쳐주셔서 공간의 가동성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리가 스텝이 돌아서 둘. 여기서 상대를 끌어붙인다기보다는 무게중심을 위로 올려준다고 생각을 해서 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꿈치가 어깨선상에서 뒤로 밀리지 않게끔 앞으로 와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하나, 둘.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서 다시 돌려서 보여드리면 왼손. 왼손은 당긴다기보다는 내 몸에 붙여놓, 가슴에 붙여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붙여놓는다는 느낌. 띄어서 밀게 되면 빠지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고 힘의 그 전달이 조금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슴에 붙여놓게 되면 힘을 최대한 상대방을 많은 고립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겨주시고, 고개는 이때 상대를 본다기보다는 고개를 과감하게 돌려서 정면보다는 정면에서 한 삼십 도 정도 틀어진 상태에서 봐주시고 골반을 돌려주시면서 다리를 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지난번에 했던 업어 후리기처럼 골반을 감으면서 회전을 써주시면 상대를 보다 쉽게 맺힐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천천히 하나, 둘. 여기서 골반의 회전을 쓰면서 다리를 감아주시면 상대를 보다 쉽게 맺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후리기 같은 경우는 상대를 뒤로 차올린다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회전을 써서 약간 감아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작은 힘으로 큰 상대를 맺힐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중요한 포인트 다시 설명을 한 번씩 더 짚어드릴게요. 스텝을 할 때 하나 하고 왼손은 들어주신다고 생각하고 오른손은 손목을 틀어서 전완근 부분이 상대방 가슴 상부에, 여기 가슴 상부에 붙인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회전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팔꿈치가 어깨선상에서 밀리시지 않게 앞에 둬야 됩니다. 앞에 둬야 힘을 굉장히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주시고 뒷다리 스텝 둘. 그래서 골반 돌려주시면서 상대를 이렇게 회전. 회전할 때 멀리 던진다고 생각해보다 붙여서 몸으로 회전시켜 주신다고 하는 게 초보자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쉽게 맺힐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인트적으로 짚어서 해봤는데요. 좌우 측면으로 해서 한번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슴깃 잡고 하는 걸 해보도록 할 건데요. 틀어 잡는 거는 상대를 틀어서 끌어붙일 때 조금 편하게 끌어붙일 수 있지만, 가슴깃 잡고 할 때는 조금 끌어붙이는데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짚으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슴깃을 잡았을 때, 틀어 잡았을 때는 상대를 당겨준다는 동작이 맞지만, 가슴깃을 잡았을 때는 이런 동작에서 어깨 선상에서 팔꿈치가 이쪽 반대쪽으로 보여드리면 꺾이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상대방 들어갔을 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손 왼손을 들어주시고 오른손은 상대의 손목을 하시고 그대로 손목을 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면서 당겨주시는 쪽에 가슴을 밀듯이, 전완근이 붙어있는 부분으로 밀듯이. 근데 여기서 밀게 되면 손목이 바깥으로 이탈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을 회전시켜주면서 끌어오는 겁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도복깃을 잡고 이런 식으로 끌어오는 거예요. 끌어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어깨 손상에서 이탈되지 않고 상대를 충분하게 아까 틀어잡은 상태처럼 상대를 기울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 그리고 왼손은 틀어잡으실 때랑 똑같이 둘 해주시고 그대로 붙여주신 상태에서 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때 오른팔이 조금 밀릴 수 있는데 최대한 강하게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상대를 맺힐 때 조금은 어깨와 팔꿈치에 부담 없이 맺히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보여드리면 하나, 여기서 여기서 이탈되지 않게끔 손목의 가동 범위를 팔꿈치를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하나, 둘, 그리고 여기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몸으로 감아 붙여주시고 셋 이렇게 맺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좌우 측면 영상으로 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다리 후리는 거를 포인트 쪽으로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초보자분들이 범하기 쉬운 실수가 다리를 후릴 때 바깥으로 후리는 경우들이 많고요. 또는 후릴 때 뒤꿈치로 이렇게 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는 무릎을 구부리는 경우. 이게 아니라 엄지발가락에 힘을 최대한 주시고 후릴 때도 바깥에서 살짝 안쪽으로 감아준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후리시게 되면 상대가 무게중심이 이렇게 왔을 때 바깥으로 차게 되면 맺혀지지가 않습니다. 또는 무릎을 구부리게 되면 상대의 힘이 전달되지 않아요. 그래서 안, 바깥에서 안쪽으로 감아온다는 느낌으로 엄지발가락에 최대한 힘을 주시고 최대한 이런 식으로 해서 골반이 돌려주면서 회전을 이렇게 써주신다고 하면 많이 차지 않아도 상대를 보다 편하게 맺힐 수가 있을 겁니다. 요게 마지막 그 다리 차는 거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 허리 후리기를 배워봤는데요. 허리 후리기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유도기술, 허리기술 중에 대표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초보자 여러분들 이 기술은 꼭 연습을 해보시고, 변형되는 기술도 많고 허리 후리기 같은 경우는 뭐 키 큰 친구들도 할 수 있지만 키 작은 친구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기술이니까요. 연습들 많이 해보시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리 차는 거 마지막적인 포인트, 그리고 왼손을 당겼을 때 밀어준다는 느낌보다는 가슴에 붙여서 상체로 감아준다는 느낌, 그리고 오른손이 틀어잡았을 때나 가슴길을 잡았을 때 팔꿈치가 어깨 선상에 밀리지 않게끔 최대한 앞으로 와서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팔씨름 해볼 때 이렇게 하는 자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이해하시기가 좀 편할 겁니다. 오늘 수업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포인트를 짚어서 해봤는데요. 많이들 따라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다른 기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